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어, 제가 어제 이천을 다녀왔답니다. 앞에 보시면은 예쁜 화분들이 굉장히 많죠. 또, 또 새로운 어, 예쁜 화분들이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앞에 있는 여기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화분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어, 이거는 빨간색이죠. 그리고 초록색도 있고요. 또 흰색, 그리고 이거는 살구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어, 크기는 종이컵이 지름이 칠 센티미터니까 종이컵으로 대충 이렇게 비교를 해 드리겠습니다. 상세한 사이즈를 아시려면은 밴드에 들어오시면은 높이하고 또 지름하고 자로 재가지고 올려 놓을 테니까 어, 밴드에 들어오시면은 상세한 크기를 알 수가 있답니다. 이 화분은 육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육천 원. 그리고 이 화분, 이 화분은 이렇게 동글납작하게 생겼는 화분이거든요. 이렇게 굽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어, 색깔은 이렇게 파랑도 있고 또 검정도 있고요. 또 이 색은 빨강이네요. 빨강이고 또 좀 빨강이라도 조금 약간 좀 연한 빨강도 있고요. 어, 이 화분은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이거는 크기가 지름이 요 정도 되거든요. 요런 사이즈랍니다. 그리고, 어, 여기 이 화분은 화분이 너무 귀엽죠. 이렇게 화분이 요거는 빨간, 이렇게 진한 빨간 바탕도 있고요. 또 이런 바탕도 있답니다. 검정 비슷한 요런 바탕도 있고요. 또 이렇게 흰 꽃도 있고 노란 꽃도 있고 그렇, 그렇답니다. 이거는 크기가 종이컵하고 위에가 이렇게 지름이 똑같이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외경이 칠 센티미터 된다는 이야기죠. 이 화분은, 어, 이거는 삼, 어, 삼천 원이랍니다. 삼천 원. 완전히 콩분은 아니랍니다. 삼천 원. 그리고, 어, 여기 또 이 화분도 많이 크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굽은 이렇게 달렸답니다. 앞에 그림이 예쁘죠? 이렇게. 이거는 크기가 종이컵하고 요 정도 되는 사이즈랍니다. 위에는 요렇고요. 어, 이 화분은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삼천오백 원. 어, 색깔은 또 요, 요렇게 생기는 것도 있고, 어, 요런 것도 있고요. 또 요런 색도 있고, 색깔은 랜덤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요런 색도 있고 조금 조금 색깔이 다르답니다. 그리고 여기 이 화분은 앞에 화분보다 조금 큰 사이즈거든요. 모양은 이렇게 똑같답니다. 굽도 이렇게 달릴 거요. 이거는 크기가 요 정도 되는 크기랍니다. 이거는 이 화분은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렇게 앞에 꽃장식도 달리고 이렇게 굽은 이렇게 있고요. 또 요런 색도 있고 또 이런 초록색, 초록빛도 있고요. 또 자주색 계통 요런 색도 있고, 이거는 지름이 어, 외경이, 외경이 한 십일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크기랍니다. 이 화분은 가격이 어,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여기, 어, 이 화분은 이렇게 동글납작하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지름이, 어, 지름이 이 화분도 십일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크기랍니다. 이거는 높이는 요 정도 되고요. 이거는 가격이 오천 원이랍니다. 어, 또 이 화분 볼게요. 이 화분은 앞에 이렇게 꽃도 달리고 트임 기법으로 만들어 놓은 요런 화분이네요. 여기 앞, 앞에 이렇게 도장도 딱 찍히고 굽은 요 정도 되는 되게 달렸답니다. 요거는 크기가 이 화분 예쁘죠? 어, 십 점 오 정도 나온답니다. 지름이 외경이 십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크기랍니다. 이거는 앞에 이렇게 빨간 꽃도 있고요. 또 이렇게 노랑도 있고 조금 조금씩, 어, 빨강이라도 또 조금씩 다르게 이렇게 달렸답니다. 이거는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앞에 또 이 화분, 이 화분은 이렇게 높이가 약간 좀 있는 화분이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생겼답니다. 굽은 요 정도 있고요.
어, 지름이 구 센티미터, 외경이 구 센티미터 나온답니다. 그리고 이제 색깔은 이렇게 주황색 빛도 있고 또 초록색 빛도 있고 그렇답니다. 이거는 가격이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캔디 화분, 캔디 화분은 요거는 이제 캔디 화분이 어, 이런, 이런 나팔 모양 중에서 이거는 작은 사이즈랍니다. 이렇게 무늬가 요런, 요런 캔디가 요런 모양도 있고요. 또 요런 모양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죠. 이렇게 이거는 뭐 가격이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이랍니다. 지름이, 지름이 외경이, 어, 외경이 구 점 오 정도 나오네요. 구 점 오, 십, 어, 외경이 십, 구 점 오, 십 그 정도 나오는 그런 크기랍니다. 어, 이거는 캔디 조금 큰 사이즈랍니다. 원통 화분이거든요. 원통으로 생겼거든요. 크기가 십일 점 오 나온답니다. 이렇게 밑에 구분 이렇게 달렸고요. 이 화분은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밑에는 좁고 위에는 넓고 이렇게. 이것, 어, 이 화분도 가격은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어, 십일 점 오 정도 나온답니다. 지름이. 그리고 또, 어, 이 화분 이렇게 어, 고무처럼 위에가 약간 잘록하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어, 이, 이 화분은 가격은 오천 원이랍니다. 지름은, 지름은 십 센티미터 정도, 어, 구 점 오 정도 나온답니다. 구 점 오. 이, 어, 이 화분은 오천 원. 그리고 큰 사이즈 이거는 팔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이거는 지름이, 지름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온답니다. 어, 큰 것도 세 개고 작은 것도 세 개밖에 없어서 많이는, 많이는 못 가지고 왔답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한 개 지금 남았거든요. 어, 이 화분은 칠천오백 원.
그리고 또 이거 이 화분 이렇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렇게 이거는 지름이 외경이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외경이 어, 이거는 만 원이랍니다. 이 화분은 높이가 좀 이렇게 있는 화분이거든요. 만 원이라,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작은 사이즈, 작은 사이즈, 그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이거는 칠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칠천 원짜리도 지름이 어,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크기랍니다. 음, 그리고 이 화분, 이 화분은 여러, 어, 굽은 요렇게 달렸고요. 크기가 이 정도 되는 화분이랍니다. 가격은 사천오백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다나 화분, 다나 화분이 요렇게, 요렇게 이 화분은 굽도 있고 아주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화분이거든요. 이거는 크기가, 크기가 한 십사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크기랍니다. 옆에 또 이거, 이것도 이 화분도 다나 화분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앞에 이런 무늬가 있고요. 지름이, 지름이 십삼 점 오 정도 나온답니다. 이 화분은 이만 원씩이랍니다. 다나는 이것도 이만 원, 이것도 이만 원. 그리고 이가 화분, 이가 화분은 이렇게 앞에 이렇게 약간 앞에 이렇게 트임이 있고, 어, 이 화분은 구천 원이랍니다. 구천 원. 지름이, 지름이 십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크기랍니다. 이 화분은 구천 원. 또 조금 큰 높이가 좀 길고 요렇게 그 큰 화분이 있거든요. 이 화분은 만 오천 원이랍니다. 지름이 십이 점 오 정도, 십삼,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크기랍니다. 만 오천 원. 그리고 또 여기 이 화분 사각화분, 사각 화분, 어, 이 모양으로 조금 작은 사이즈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큰 화분이랍니다. 큰 사이즈랍니다. 이거는 십 점, 한 십, 십일 가까이 그렇게 나오는 크기랍니다. 이 화분은 만 원이랍니다. 만 원. 또 여기 이렇게 이 화분은 뭐 굽은 요렇게 달렸고요. 지름은, 지름은, 어, 십일, 십일 나오는, 어, 그런 크기랍니다. 이거는 사천 원이랍니다. 사천 원. 또, 또 그리고 이거 이 화분, 이 화분도 가격은 사천 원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지름이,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나온답니다. 또 위에가 이렇게 생겼는 것도 있고요. 위에가 이렇게 생겼는 것도 있답니다. 두 개 다 가격은 똑같답니다. 사천 원. 그리고 옆에 양쪽에 손잡이가 붙은, 어, 이 화분 이렇게 이거는 조금 큰 화분에 속하거든요. 이거는 지름이, 지름이 십삼 점 오 정도 나온답니다. 이 화분은 만 원이랍니다. 양쪽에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앞에 이 주물럭 화분, 이 화분은, 어, 이 화분도 양쪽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거든요. 굽은 이렇게 있고 굉장히 이 화분은 아주 단단한 화분이랍니다. 단단하게 생겼답니다. 어, 이 화분은 만 이천 원이랍니다. 크기는 십오 정도 나오는, 어, 크기가 지름이 십오 정도 나온답니다. 이 화분은 만 이천 원. 그리고 여기 이 화분 이렇게 밑에 굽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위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어, 이거는 만 사천 원이랍니다. 어, 외경은 십육에 가깝고요. 또 안에 외경은, 내경은, 내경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이 화분은 만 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밤색에 가까운 것도 한 개 있고요. 초록에 가까운 것도 한 개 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병 모양, 꽃병 모양 이 화분은 이만 원이랍니다. 이만 원, 크기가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온답니다. 이거는 굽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이만 원. 이거는 색깔이 요렇게 요렇게 앞뒤하고 앞에하고 뒤하고 색깔이 요렇게 다르거든요. 이 화분도 똑같이 두 개가 이렇게 같은 디자인이랍니다. 두 개 다 한 개에 이만 원. 그리고 또, 또 이 화분, 이 화분은 앞에 이렇게 장식이 달렸고요. 굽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거는 지름이, 지름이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크기랍니다. 이 화분도 이만 원이랍니다. 요거는 색깔이 이렇게 파란빛도 있고요. 요런 색도 있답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또 이 화분, 이 화분은 이렇게 어, 높이가 있는 화분이죠. 이거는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 나온답니다. 이 화분은 팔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팔천 원. 그리고 여기 이 화분은 두 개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는 넓이가 무진장 위에가 넓네요. 밑에 대신에 굽은 없답니다. 삼천오백 원씩이랍니다. 이 화분은 위에 지름이, 지름이 십오 정도 나온답니다. 십오 점 오, 십오 점 오 센티미터. 굉장히 큰 화분이죠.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답니다. 그리고 앞에, 어, 이 화분, 어, 이거는, 어, 가격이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빨강은 한 개 있고요. 여기 분홍색이 세 개 있답니다. 이거는 오천 원. 음, 소개가, 소개가 이제 거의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어, 상세한 크기를 아시려면은 밴드에 들어오시면은 상세한 크기하고 뭐 하나하나 다 올려 놓을 테니까 밴드에 들어 보시면은, 어, 아주 상세하게 알 수가 있답니다. 어, 구입을 하실 때는 밴드에 들어와서 찜해 주시면은 정확하게 주문이 가능, 가능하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